안녕하세요. 산책로 안내 어플리케이션 PetPrint를 제작한 GURU2 Android 13조입니다. PetPrint의 주제는 반려동물과 함께 가기 좋은 산책로를 소개하고 산책 경로를 기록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그 기획 의도는 반려동물과 함께 가기 좋은 여러 산책로, 편의시설들을 알 수 있으며 산책로 경로를 기록하고 싶어 이러한 기능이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PetPrint의 이름의 의미는 동물을 의미하는 pet과 발자국을 의미하는 footprint를 합친 단어로 강아지와의 산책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역할 분담은 다음과 같이 하였습니다. 개발과 디자인으로 나눠서 각 화면에 대해서 역할 분담을 하였고 3주 동안 이러한 일정으로 진행하였습니다. 메인 세부사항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메인 화면과 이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설명 화면입니다. 앱 아이콘은 강아지와 발바닥이 있는 대표 이미지를 사용하였고 주황색을 메인 컬러로 하여 진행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지도 상세 정보 화면과 산책 경로를 추적하고 시간을 기록할 수 있는 화면, 그 기록을 확인할 수 있는 화면을 이렇게 구성하였습니다. 개발 세부 사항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지도에 표시할 공원들의 각종 정보들이 필요했기에 공공 데이터 포털에 전국 도시정보 표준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그리고 수집된 파일들을 바탕으로 데이터베이스 구조를 설계했습니다. 구 단위로 지역을 나눠 컬렉션을 만들었고 각 공원의 정보를 필드에 담아 문서를 추가하였습니다. 파이어베이스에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PetPrint 앱을 추가하여 앱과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하였습니다. 또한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에서 구글맵 API 키를 생성하여 Google Maps API.xml 파일에 추가했습니다.
지도 화면인 main activity에서는 Firestore의 객체를 얻어온 후 여기에 저장된 정보를 바탕으로 onMapReady method에서 지도에 마커를 그려줬습니다. 마커의 타이틀은 지도 이름, snippet은 지도의 종류를 출력하도록 하였습니다. 마커에 여러 공원 정보를 담은 태그를 붙여 마커 클릭 시 card view로 공원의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게 했습니다. 다음으로 산책 경로 추적 화면에서는 handler로 타이머를 구현하였고 polyline options를 이용하여 GPS 데이터가 업데이트 될 때마다 이동 경로를 선으로 그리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산책 종료 시에는 날짜, 시작시간, 종료시간, 총 시간 등의 정보를 데이터베이스의 Walking Data Collection에 저장하였습니다. 산책 기록에서는 데이터베이스에서 저장된 산책 정보를 불러와서 RecyclerView로 화면에 산책 기록 리스트를 그려주었습니다.
시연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에서 시작하기를 누르면 구글 지도가 로딩되고 공원 정보가 지도에 표시됩니다. 핀을 누르면 해당 핀으로 시선을 이동하고 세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크기 조절 버튼으로 zoom in, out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산책 추적 화면입니다. GPS를 연결시키면 지도에 현재 위치가 표시됩니다. 시작 버튼을 누르면 타이머가 시작됨과 동시에 이동한 경로가 선으로 그려집니다. 종료 버튼을 누르면 산책 기록 화면에 들어가서 이전 기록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산책 기록에는 산책을 한 날짜, 산책을 시작한 시각, 산책을 종료한 시각, 그리고 총 산책 시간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PetPrint 발표를 마칩니다.